네, 안녕하세요. 수정노인종합복지관 일 인 같이 부엌을 위한 비대면 쿠킹클래스 여섯 번째 시간 변은주입니다. 우리 수업이 시작한 지 딱 반이 지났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요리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신지요? 오늘은 조리하기도 쉽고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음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닭볶음탕과 제철 맞은 잎마늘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주재료인 이 닭은 예로부터 어, 삼복에 챙겨 먹을 만큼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고기 중에서도 우리 몸의 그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이 높고 소화가 잘 되어서 어르신들께 아주 좋을 듯해요. 제철 맞은 감자와 양파도 듬뿍 넣고 매콤 칼칼한 닭볶음탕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우리가 닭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기름기가 있는 부분을 잘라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닭 날개, 지금 여기 닭 날개 끝부분이 잘려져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안 잘려져 있는 경우에는 이 닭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손질은 되십니다. 이 상태에서 어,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기름기 있는 부분을 잘라내고 깨끗이 씻었는데요. 닭을 고르실 때는 닭의 그 껍질 부분은 크림빛이 나고 살 부분은 이렇게 살구빛이 나는 부-, 것이 신선한 닭고기예요. 그리고 닭을 보관을 하실 때에는 냉장 보관을 하시고, 그리고 빠른 시간 내에, 하루 이틀 빠른 시간 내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깨끗이 씻었지만 우리가 요거를 한번 데쳐내면서 닭의 잡내도 잡아주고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 점 오 리터 정도의 물을 끓이고 있거든요. 여기에, 어, 우리 어르신들 받으시는 거 그 보면은 생강 가루가 있어요. 생강 가루를 한 티스푼 정도 넣으시는 게 좋으세요. 생강은 많이 넣으시면 또 오히려 그 냄새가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이거를 작은 술을 넣으시고, 그리고 있으시면은 이렇게 후추도, 통후추입니다. 통후추도 넣어서 같이 끓인 물에다가 고기를 넣고 데쳐주시면 됩니다. 근데 통후추나 이런 생강을 넣어주시면 잡내를 제거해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있을 경우에는 넣어주시면 좋거든요. 오래 끓이지 않고 데쳐내는 정도이기 때문에 겉에 면이 익은 색깔로 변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꺼내주시면 되세요. 지금 위에 보면은 불순물들이 많이 떠올랐거든요. 이 상태에서 건져내겠습니다.
네, 데쳐낸 닭고기는 깨끗하게, 어, 찬물에다가 씻어주면은 살도 탱글탱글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찬물에 씻어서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소들을, 들어갈 채소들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들어갈 재료 중에, 어, 버섯을 준비했는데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버섯은 물로 씻기보다는 이렇게 젖은 행주로 닦아내시는 정도로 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밑둥 부분을 이렇게 잘 제거를 해주고 큼지막하게 썰겠습니다. 오늘 들어가는 재료들은 다 그 닭이랑 같이 삼, 사십 분 정도를 끓일 거기 때문에 모두 다 큼지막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 등분 정도로 썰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양파도 역시 큼지막하게 썰겠습니다. 음, 이 정도, 사 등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참 제철이어서, 어, 감자가 껍질이 얇거든요. 껍질이 얇은 감자는 이렇게 좀 거친 수세미로 이렇게 씻어주면은 충분히 껍질을 뭐 이렇게 칼로 도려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런 거친 수세미로 닦는 정도로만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알감자는 큰 경우에는 아까 양파처럼 사 등분 했는 정도로 큼지막하게 썰어주면 되는데 알감자이기 때문에 통째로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당근도 역시 큼지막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당근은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 정도를 큼지막하게. 단, 당근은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아주 크게는 말고 이 정도 적당하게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칼칼한 맛을 주기 위해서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습니다. 고추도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너무 작게 썰지 않아도 됩니다. 대파도 큼지막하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파는 하나를 다 넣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리는 어렵지 않지만 또 맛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재료 준비가 됐으면은 다음 볶아주기만 하면은 됩니다. 재료를 볶으실 때는 먼저, 어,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실 거예요. 여기에 마늘 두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마늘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실 거면 맛이 좋거든요. 마늘이 들어가면 금방 탈 수 있기 때문에 불은 항상 좀 약하게 줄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면은 마늘 기름이 납니다. 이 마늘 기름이 난 상태에서 우리가 준비해둔 닭을 넣고 닭에다가 마늘 기름 향을 입혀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닭에 마늘 향이 배이면서 닭고기의 잡내가 날아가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마늘 향이 살짝 익혀진 상태에서 우리가 맛술 두 큰술 준비했잖아요. 그러면 맛술을 이렇게 뿌려주면서 네, 한 넣어서 다시 충분히 볶아줍니다. 이렇게 타지 않게 볶아주면서 고춧가루는 총 세 큰술이 들어갔는데 먼저 이렇게 좀 볶아주면서 붉은기 정도를 봐주세요. 그래서 이 정도가 됐다 싶으면 사실 두 큰술만 넣어도 되고요. 나는 조금 더 빨간 게 좋아 그러면은 마저 이렇게 고춧가루를 세 큰술 정도 넣어서 볶아줍니다. 고춧가루를 넣고 충분히 볶아졌으면 이제 여기에 고기가, 닭고기가 잠기게 다시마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간을 맞춰줍니다. 간은 어, 간장으로 할 거거든요. 간장 네 큰술인데요. 진간장으로만 네 큰술 하셔도 되고, 어, 진간장 세 큰술에 간장, 국간장 있죠? 국간장 한 큰술 정도의 비율로 하시면은 이 간장마다의 맛이, 감칠맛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삼 대 일 정도로 섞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을 맞춰준 다음에 매실청을 넣어서 약간의 단맛도 좀 줄게요. 매실청. 매실청이 없으실 경우에는 약간의 설탕을 입맛에 맞게 넣으셔도 되세요. 맨 처음에 끓을 때는, 어, 끓기 전까지는 좀 뚜껑을 열고 끓여주세요. 센 불에서 뚜껑을 열고 끓여주겠습니다. 끓는 동안에 좀 채소를 넣어줄게요. 단단한 채소부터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버섯도 같이 넣어줄게요. 버섯은 오래 끓여도 쉽게 뭉그러지는 채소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표고버섯도 넣어주겠습니다. 우리가 양파를 아직 안 넣었죠? 양파는 난 다음에 십 분 정도 지나서 이십, 삼십 분 정도 남겨놓고 넣을게요. 끓은 다음에는 이렇게 한 소끔 김이, 어, 이렇게 잡내가 날아가게 둔 다음에 재료의 간도 배이고 재료들이 푹 익을 수 있게 뚜껑을 닫고 끓여주겠습니다. 네, 닭볶음탕은 삼, 사십 분 정도 끓게 놔두는데요. 닭볶음탕을 이제 뚜껑을 덮고서는 불을 조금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항상 뭉근하게 끓일 때에는 너무 센 불로 끓이게 되면은 수분이 증발하면서 재료는 쉽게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약불로 줄인 다음에 삼, 사십 분 정도 끓게 놔두고 닭볶음탕이 끓는 동안에 같이 곁들이면 좋을 잎마늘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잎마늘 혹은 풋마늘, 그리고 풋마늘 때 이렇게 불리는데요. 어르신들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이 뿌리 부분, 이 부분이, 어, 마늘이 되는 부분이고 이 여린 잎 부분을 우리가 먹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잎마늘 채소는. 그래서 마늘이 항암, 면역력을 키워주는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잎마늘 역시 마늘의 효능을 그대로 다 갖고 있는 채소라서, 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몸이 나른하고 쉽게 피로감을 느끼면서 춘곤증이 오는 봄에 입맛도 돋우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모두 풍부해서 원기 회복에도 도와주는 잎마늘을 오늘은 무쳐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씻기 전에 이 뿌리 부분은 잘라주세요. 모아서 이렇게 썰어줍니다. 대파도 그렇지만은 이 부분에 흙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잎맥과 요 안쪽에 잎맥과 이 줄기 대부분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에 흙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겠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벌려가면서 흙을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닭볶음탕이 많이 끓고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안 넣었던 양파도 중간에 넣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더 끓여주겠습니다. 깨끗이 씻었는데요. 누런 잎들은 제거를 하시고요. 깨끗이 씻은 잎마늘은 이 줄기 부분과 잎 부분을 분리를 해서 좀 잘라주셔야 돼요. 데칠 때 같이 데치면은 서로 익는 부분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분리를 해, 먼저 해주겠습니다. 분리한 상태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 그러니까 손가락 한 마디, 한 두세 마디 정도로 해서 길쭉하게 잘라주실게요. 이 재료들이 들어갈 충분한 물을 먼저 끓여주시고요.
물이 끓으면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푸른잎 채소를 데칠 때는 항상, 어, 끓는 소금물에다가 데치셔야지 끓, 그 푸른색 잎이 잘 살아납니다. 그래서 물이 끓으면 그 밑에 흰 대부분을 데치거든요. 이 줄기 부분도 사실 일 분 이내로 데치셔야 되세요. 너무 오랫동안 데치면은, 어, 잎마늘은 특히나 잘 뭉그러지는 채소이기 때문에 일 분 이내로 데치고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정도 지났을 때 이 잎사귀 부분을, 이 잎사귀 부분을 넣으시면 됩니다. 잎사귀는 넣는 순간 바로 꺼낸다 싶을 정도로 아주 짧은 시간 데치거든요. 찬물에 헹군 다음에는 물기를 이렇게 손으로 꾹 짜주세요. 이렇게 데쳐내면은 그 마늘의 아린 맛도 빠지면서 드시기에 훨씬 더 부드럽고 좋거든요. 네, 이렇게 데쳐서 준비된 재료에 바로 양념을 넣고 무쳐보겠습니다. 양념장을 따로 만들으셔도 되는데 들어가는 재료가 간단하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여기에다가 넣겠습니다. 국간장 준비했거든요. 잎마늘은, 어, 국간장으로만 좀 해서 담백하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국간장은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은 간은 맞으실 것 같고요. 이, 넣으실 때는 이렇게 좀 골고루 뿌려주세요. 골고루 뿌려서 간을 맞추고 준 다음에 고춧가루도 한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보통 나물 무칠 때 마늘을 많이 넣는데요. 오늘 이 잎마늘 자체가 마늘 향이 많이 나기 때문에 굳이 마늘은 넣지 않으셔도 되세요. 또 좀 고소한 맛을 주기 위해서 참기름 한 큰술, 그리고 깨. 지금 시간이 충분히 지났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만약에 재료가 충분히 익었는지 알고 싶다 할 때는 감자 같은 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쏙 들어가죠. 이러면은 다 익은 거예요. 이 정도 익었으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아까 준비해놨던 고추 넣고, 그리고 파, 국물을 조금 넣어가면서 부어가면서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 그러면 이 재료들의 고추 맛과 또 파의 맛이 국물에 배어서 맛이 좋아집니다. 이 닭볶음탕은 많이 뒤적거리지는 않아요. 이 감자가 사실 다 익은 상태에서 많이 뒤적거리면은 다 으깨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 가만가만히 이렇게 재료들이 익을 수 있게 한 소끔 끓여준 다음에 네, 참기름 한 큰술, 깨를 좀 뿌려서 완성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나른한 봄에 활력 충전을 도와줄 만한 닭볶음탕과 잎마늘 무침 만들어 보았습니다. 닭과 함께 잎마늘을 같이 먹으면 우리 몸의 영양 흡수를 서로 도와주기 때문에 맛 궁합도 또 영양 궁합도 아주 좋습니다. 꼭 같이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